이루피님, 존재감이 머리 쪽에 느껴지는데 아까 이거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진행할 때 중간에, 예, 참나가 굳이 위치를 말하면은 위치로 어느 특정 장소의 위치에 머문다 이렇게 말하긴 그런데 주로 상단에서 느껴진다. 양 미간 사이 상한 차크라에서. 그러잖아요. 생각을 낳고 감정을 낳는데 이렇게 이제는데 뭐 가슴이나 뭐 아랫배나 뭐 팔다리에서 느낄 수는 없겠죠. 거기에 그 의식성, 예, 신성이 거기에 거하십니다. 독립군님, 깨어있음 시간에 참나가 상단전에 있다고 하여 상단전으로 의식이 가는 게 상기되지 않을까 신경 쓰이는데 괜한 기우인가요? 위치를 물어보신 분이 중간에 아까 이루피님이 계셔가지고 그냥 설명을 끝나고 할까 하다가 이제 드린 건데, 그렇다고 또 의식하지 마세요. 예. 굳이 위치상으로 어디냐 할 때 상단에 계시다는 거지, 상단에 거하신다는 거지. 그렇다고 뭐 우리가 모른다 깨어날 때 꼭 상단을 의식하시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마음 편하게 하시는 게 오히려 상단에 더 이렇게 더 의식이 안 되고 더 편합니다. 그냥 굳이 위치를 말하자면, 예. <laughs> 의식성이니까 다 다르죠. 여기가 의식 맡은 자리고, 중단이 감정 맡은 자리이고, 하단이 정 맡은 자리이고, 신, 기, 정 그렇잖아요. 정기신. 독립군이 아직 깨어있음 시간에 의식을 어디에 둬야 할지 감을 못 잡겠습니다. 의식을 두려고 하지 마세요. 예. 근데 굳이 말씀하신다면 위쪽에서 사실 있다는 거죠. 참나는. 다 내려놔 버리십시오. 그지? 양미간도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것도. 예. 그냥 텅 빔으로 느끼시면 돼요. 텅 빔으로. 텅 빔의 하나님, 예. 신성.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아예 공성이라고, 예, 공이라고 했잖아요. 예. 근데 공이라 하면은 우리가 무기공이라고 이렇게, 예, 멍한 상태에도, 예, 멍 때리는 상태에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니잖아요. 멍 때림도. 멍을 때리고 있는 뭐 대의도 있습니다만은 좋은 건 아닌데 또 뭔가 초점을 잃어버린 듯한 어떤 그 공도 있어요. 그걸 이제 불가에서는 이제 그 공성과 대비해서 좀 가르느라고 무기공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. 이렇게 멍한 상태. 예. 잤던 건 아닌데. 예. 그래서.